이미 세상에 권세를 얻고 주류가 되어버린 가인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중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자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상이 이처럼 어둠과 죄의 흑암 속에 완전히 뒤덮여 있을 때에, 구원에 관한 그 어떤 소망도 가지기 힘든 그때에 하나님께서 마침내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25절을 보면 창세기 4장에서 한 번도 언급되지 않던 아담이 다시 소환됩니다. 놀랍게도 4장에서는 아담의 이름은 한 번도 언급되지 않다가 이제 4장 마지막에 한 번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때 아담과 하와가 어떤 형편에 있었는지 아세요? 큰 상심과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토록 기대했던 가인은 동생 아벨을 무참히 죽였던 사실이 명확해졌고, 그럼에도 가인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불경건한 자의 조상이 되어버린 이 현실, 이것을 이미 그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후에 가인을 빼닮은 라멕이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듣게 되었다면 그들의 슬픔과 고통은 더욱더 컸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던 거예요? 자신들이 에덴 동산에서 범한 그 죄로 인하여 발생된 일이었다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낳은 자녀들과 후손들이 에덴 동산에서 범했던 그 원죄적인 성품, 부패한 본성을 물려받은 탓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그들은 더욱더 크게 낙심하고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런 중에도 감사한 것은 그런 큰 낙담과 괴로움 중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그들이 범죄하여 두려워하고 있을 때에 그들을 위하여 약속하신 그 구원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계셨고, 그들은 마음 깊은 곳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동침함에 셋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힌 사실은 이 셋이라는 자녀의 이름을 누가 지어준 줄 아십니까? 우리말 성경에는 이 셋의 이름을 지어준 자가 마치 아담과 하와처럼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 히브리 원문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와가 지어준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와는 셋을 낳은 후에 하나님이 내게 아벨을 대신하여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기억나지 않습니까? 하와가 첫 아들 가인을 낳았을 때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았다.
아들을 얻었다라고 감격스러워하면서 말했던 그 장면이 오버랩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와는 첫 번째 아들 가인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렇지요? 그래서 너무나 감격스러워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나의 소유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으로 미숙한 판단이었습니다. 가인은 오히려 그들의 기대로부터 완전히 어긋난 삶을 살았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아벨이 하나님의 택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벨은 이미 죽고 없는 자입니다. 창세기 5장 3절을 보게 되면 아담은 130세에 셋을 얻습니다. 그전에도 그는 많은 아들을 낳았다는 말이겠지요. 하지만 그 아들들 중에 아벨에 버금갈 만한 성품과 신앙을 가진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아벨을 대신할 수 있는 경건한 자녀의 출생을 간절히 늘 대망하고 있었습니다. 때가 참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바로 셋입니다. 셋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들이에요. 그는 아벨처럼 아담의 대를 이을 만한 아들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하와는 가인처럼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지 않고 하나님이 다른 씨를 아벨을 대신해서 나에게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감격해하면서 이 셋이라는 아들을 얻은 모든 공과 감사를 이번에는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와가 이 아들의 이름을 셋이라고 지은 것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던 여자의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드디어 믿음으로 받아들인 까닭입니다. 이때까지 하나님 참으시는 거예요. 셋이라는 말은 세우다, 놓다라고 하는 동사 쉬트에서 왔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셋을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 세워주신 아들이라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진짜 여자의 후손을 언제 보내주실지 그들은 알 수 없었지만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은 에덴 동산에서 약속하신 구원자가 오실 길을 열리게 해줄 씨로서 주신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큰 슬픔과 좌절 가운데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매우 특별한 위로이자 선물이었습니다. 셋을 얻은 후 그들은 뛸 듯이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기쁨을 주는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생각지 못한 더 크고 확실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가인 가문의 번창과 악의 창궐로 점점 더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세주를 기대하기 어려워지는 시대적 상황에서 그의 가문과 현저하게 구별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섬기는 하나님의 가문, 이 가문에 새롭게 형성될 만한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셋의 가정에 에노스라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에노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세요?
놀랍게도 에노스라고 하는 이 말은 여러분 특별한 뜻이 아니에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이 사람이란 말이 어디서 왔습니까? 아담을 창조하셨을 때 그를 이시, 남자로 불렀거든요. 그죠? 바로 그 사람을 가리킵니다. 같은 뜻이에요. 왜 셋의 아들을 사람이라고 하는 뜻의 에노스라고 불렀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을 대신하여 주신 셋의 가정에 하나님을 참되게 섬기는 한 사람을 주셨습니다. 그가 바로 에노스입니다. 아벨과 셋의 신앙을 이어받은 에노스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 셋의 가문에 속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결과 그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전에도 하나님의 이름은 있었고 불려졌습니다. 그런데 셋과 에노스의 선한 영향력으로 인해서 그때에 이르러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예배하는 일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실패한 일들이 셋과 에노스의 가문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교부 터툴리안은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먹고 자란다고 했습니다. 셋과 에노스 때에 비로소 아벨이 흘렸던 순교의 피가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아벨의 순교의 피로 먹고 자란 교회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기 성을 짓고 거기서 자기들을 위한 일에 몰두함으로써 스스로 하나님과 그분의 교회와 단절한 가인의 후손들과는 완전히 구별된 모습이었습니다. 셋과 에노스에 의해 믿음의 가문을 이룬 사람들은 믿음과 행위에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서 가인의 후손들과 구별짓게 되었습니다. 외적으로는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막강한 세력을 가지고 역사와 문명을 주도하는 것 같이 보이는 부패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셋과 에노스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일으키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매우 흡족해 하셨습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도 주의 택한 백성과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글로리아 교회와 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통해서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